포다이스 반점을 치료를 할 때 CO2 레이저를 이용하는 경우는 간혹 보기는 하는데 사실 효과적으로 치료하기가 어렵고, CO2 레이저를 쓰면 무조건 흉터가 어느 정도 생기게 되는데 그럴 때 그 흉터가 상당히 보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미용적으로 굳이 CO2 레이저를 쓰는 게 효과나 부작용을 고려했을 때는 안 하느니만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치료가 되게 어렵고요. 포다이스 반점은 한번 이게 신경이 쓰이게 되면 사실 되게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치료를 원하시는데, 어느 정도 이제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면 꽤 도움을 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하지만 아그네스도 뭐 한번 치료를 한다고 해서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건 아니고요. 치료할 수 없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료를 보고 주로 숫자가 너무 많거나 아니면 사이즈가 너무 작은 경우에는 치료를 하는 거를 권해드리지 않고요. 숫자가 비교적 좀 적으면서 약간 띄엄띄엄 있고 포다이스 반점의 크기가 좀 큰 경우에는 분명히 많은 도움이 되니까 그런 것들은 치료를 좀 해드리고요. 너무 작거나 그런 경우는 어떤 치료를 해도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냥 치료를 하지 않는 거를 권해드리고요. CO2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 경우는 대부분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치료를 하지 않는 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논문은 저희가 처음으로 케이스 리포트한 그 아그네스를 이용한 포다이스 반점의 치료에 대한 내용이고요. 저 때는 그 아그네스 치료만 가지고 시술을 했지만 실제로는 요즘에는 저 시술보다는 조금 더 약하게 하고요. 시술 이후에는 가능하면 쌓여있는 녹아있는 피지선들을 잘 제거해 주도록 노력하고, 또 시술할 때 통증을 최대한 줄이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해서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